유형 구 번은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타원의 초점, 장축, 단축 해서 얘들아 정의 그냥 확인해 달라는 얘기고요. y제곱은 얼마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팔 엑스 약간 양아치 같은데 뭐라고 쓰는 게 얘들아 배웠다는 뜻이야?
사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자, 포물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 타원인 얘들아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럴 때 문제를 봤더니 어? 포물선의 초점과 타원의 한 초점이 뭐한대요? 일치한대요. 아, 타원은 초점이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포물선의 초점과 일치한대. 그러면 이 포물선을 딱 보는 순간 어? 뭐야? y는 제곱이고 어? x는 일 차네요. 그럼 얘들아 얘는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죠. 근데 얘들아 얘는 뭐였죠? p값이, 이거 우리가 p라고 불렀어. p값이 무슨 수일 때?
양
양수일 때. 얘는요 p값이 음수일 때.
음술
따라서 얘들아 얘를 잽싸게 그려보시면 초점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이다. 그 다음에 준선은 어디에 있다? 이쪽에 있다. 그럼 여기는 얼마죠? 이가 되겠고요. 항상 포물선이 얘들아 초점 쪽으로 휘어지니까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고요. 어찌되었건 초점이 얼마라는 걸 우리가 알았죠? 마이너스 이 영인 걸 안 거 아니야? 근데 저 제가 동시에 누구의 초점이래? 타원의 초점이라는 거야. 그렇다면 선생님, 아, 알 것 같아요? 선생님, 왜? 초점 얼마? 마이너스 이 영이야? 그런데 얘가 딱 보니까 타원의 중심이 얼마죠? 영 영이니까 얘가 어? 타원의 중심은 영 영인데? 그럼 얘가 또 다른 초점은 어디에 있다는 얘기죠? 이 영이라는 얘기죠. 무슨 층? 일층. 하나를 F라고 한다면 또 하나는 얘들아 이 영에서 F'이 되고요. 따라서 얘들아 아 얘는 어, 퍼진 타원이라는 얘기죠. 아, 옆으로 퍼진 타원이구나. 자, 지금 이걸 얘, 아, 얘가 바로 얘, 얘란 얘기죠. 여기까지 얘 갔어? 그러면 대답해줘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y에다 영 대입하면 x 얼마 나와요? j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이
x에다 영 대입하면 y 얼마 나와요?
이요 마이너스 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 나오죠. 여기까지 콜? 근데 뭐 구하라고 돼 있어요, 지금? 장축 길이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얘들아, 장축 길이는 얘들아 a가 몇 개?
두 개
a가 두 개야. 이거 구하래요.
그러면 얘가 A를 결정해달라는 얘기인데 아까 설명했는데 A하고요, B하고요, C는 뭘 만족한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한다. 맞아요, 얘들아? 지금 여기 E하고 E하고 A하고 누가 지금 제일 긴 길이야?
A.
A니까 A의 제곱은 자, 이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사.
사가 되겠고 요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사가 되겠죠? 그래서 A 제곱은 팔이죠. 그럼 A는 얼마야?
루트
이 루트 이가 될까? 그럼 얘가 두 배 하니까 답은 얼마예요?
이.
사 루트 이, 답은 오 번이겠다. 설명 이해가지? 문제 한번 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림을 줘서 너무 친절하죠. 구분의 x의 제곱 더하기 뭐라고 돼 있나요? 이십오분의 y제곱. 처음에 얘들아 그림이 잘 안 그려질 거야. 집에 가서 얘들아 수십 번 그리세요. 편안하게 그려질 때까지, 원처럼 느낌이 올 때까지 자꾸 자꾸 연습하셔야 돼. 자, 보겠습니다. 어? 오른쪽에 일로 되어 있으니까 정리 잘 된 타원의 방정식이고요. 자, 그려봅시다. 자, y에다 영 대입하면 x절편 뿔마 삼 나오죠. 그 다음 x에다 영 대입하면 y제곱은 이십오니까 뿔마 오 나오죠. 맞지 얘들아? 네 개의 점을 연결하면 뭐가 만들어지겠어? 타원이 만들어지겠죠. 맞지 얘들아? 오케이? 밑에도 그려야 되나? 뭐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 안 그래도 되지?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이거만 그릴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초점을 얘들아 표시하라고 돼 있는데, 자, 초점을 표시하라고 돼 있고 얘들아 대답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대답해줘야 될 것 같아. 요 길이가 얼마? 삼이요. 요 길이가 얼마? 이 길이 얼마요? 아까 했었는데 그림. 아까 그림 기억해 달라니까. 그 그림이 쉬운 그림이 아니라고. 초점 뭐라고 놨어? C라고 놨을 때 점을 여기다 잡으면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맞아? 그때 얘들아 이 길이가 얼마야? A란 말이야. 따라서 얘들아, 아, 선생님 타원에서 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항상 같은 거예요? 어, 같은 길이야. 이 길이하고요, 이 길이. 이 길이는 얘들아 타원에서 항상 같아. 알겠어? 어, 오케이. 자, 다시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항상 뭐 하다고요? 같다고요. 이거 얼마요? 오요. 그럼 얘들아 이게 삼이니까 이거 얼마야? 사겠지. 맞아 얘들아. 따라서 요점의 좌표는 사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제에서 요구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지금? 아, 이렇게 얘들아 수선을 걷대. 수선을 걷고 이때 생기는 점, 그게 타원이의 점이래. 그때 얘들아 문제에서 삼각형 P, F, F 프라임. 아, 요 삼각형이요?
이 삼각형에 얘들아 넓이를 구하래. 저 삼각형에 뭘 구하라고요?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이야. 넓이 구하는 거 너무 쉬운데? 자, 이걸 밑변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사, 사. 얼마겠어? 팔이겠죠? 이제 뭐만 구하시면 돼요. 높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높이만 구하면 되고요. 질문, 이게 높이인데? 요게 높이인데, 얘들아. 어, 저건 얘들아. 요 길이하고 똑같을 텐데 무슨 얘기야? 점 P의 무슨 좌표? X좌표 구하란 얘기야. 선생님, 좌표를 구하라고요? 네, 좌표 구하시라고요. 어쩔 수 없지. 그럼 식에다 대입해야 되지 않겠어? 선생님, 점 P에 대해서 네가 뭘 알고 있는데? 무슨 좌표는 우리가 알고 있어? Y좌표는 알고 있지. 왜? 높이가 똑같으니까 얼마야? 사란 말이야. 맞아요? 그럼 X좌표 모르겠으니까 그냥 대입하세요. X에다 얼마 대입해야 돼? 모르겠어. 근데 Y좌표는 얼마야 지금? 사야. 대입하시면 어떻게 되죠? 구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분의 얼마? 오케이. 그게 얼마가 돼요? 일이 될 거고요. 넘어가면 이십오분의 구가 되나? 맞아요, 얘들아. 이십오분의 구가 되고요. 구를 곱하면 이십오분의 팔십일이 되겠네. 맞아요, 얘들아. 따라서 얘들아, X는 얼마가 되겠어? 오분의 구가 되겠네. 산수야, 산수. 오케이. 산수야. 해서 아, 선생님, 그냥 대입해서 좌표 확인해달라는 뜻이었나요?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 되겠습니까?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이니까 오분의 얼마 되겠어요? 삼십육이 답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됐고.